위기의 때 두 번째의 말씀, 실패를 당했을 때, 자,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? 위기의 때, 실패의 위기에서 이 베드로는 어떻게 했을까 하는 거예요. 이걸 내 삶에 적용해 보자는 거예요. 오늘 어려움의 때를 지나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베드로의 믿음과 반응을 보이자는 겁니다. 위기의 때, 실패의 때는 누구에게나 언제든지 찾아온다는 겁니다. 중요한 겁니다. 자, 오늘 베드로를 통해서 얻게 되는 교훈은, 자, 위기의 때 우리는 해답을 나에게서 찾지 말고 주님에게서 찾아야 합니다. 왜냐하면 열두 광주리의 풍성한 기적, 베드로의 인생의 대반전의 역사, 그것은 베드로가 자기의 삶의 자리에 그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예수님을 초청하고 예수님을 위해서 무언가를 헌신했을 때 이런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 한 가지, 오늘 위기의 때에 우리는 베드로를 통해서 또 하나를 깨닫게 됩니다. 우리가 실패를 만났을 때 우리는 분분초초 말씀에 따라서 움직여야 합니다. 오늘 베드로에게 또 하나 놀라운 것은 그거예요. 자신의 상식과 경험, 자존심을 꺾어버리고 예수님께 순종을 합니다. 위기의 상황이 성장과 성숙, 축복의 디딤돌이 되느냐, 그 위기의 상황이 나를 아주 못 일어나게 하는 실패의 걸림돌이 되느냐, 이것은 계속 나의 생각과 나의 고집과 나의 어떤 방법에 꽉 사로잡혀 있느냐, 아니면 말씀에 의지하여 자꾸 말씀 속에서 해답을 찾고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 기도의 자리에 들어가고 말씀을 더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말씀에 의지하여의 삶, 이 삶으로 가느냐, 이게 걸림돌과 디딤돌을 결정짓는다고 하는 거죠. 모든 위기의 해답은 우리 주님께 있고 모든 주권도 우리 주님께 있음을 우리는 확실히 인정해야 합니다. 그 모든 주권을 가지고 실패의 현장에 찾아오신 주님을 내가 인격적으로 만날 때에, 그리고 분분초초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주실 때 그 말씀에 의지하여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, 여러분, 제로의 상황은 무한대로, 없음은 심히 많음으로 반전과 역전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.